샬롬. 레위기강해 42번째 찬송 426장 찬양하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휘어지게 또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레위기 13장 47절로 59절 봉독합니다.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베옷에나 베나 털의 날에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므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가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엷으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내가 빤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베옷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옷에 생긴 문둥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좀 특별한 얘기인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매우 우리에게 심각한 이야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심각한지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본문은 이겁니다. 만일 의복에 나병으로 의심되는 색점, 즉 곰팡이가 발견되었다면 문둥병에 걸린 사람을 대하듯이 그런 방법으로 대해야 했습니다. 어떤 방법이죠? 첫 번째는 살펴보죠. 관망합니다. 살펴봅니다. 하지만 격리하죠. 7일간 격리해서 살펴봅니다. 그리고 차도가 있는지 진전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원칙이죠. 그런 후에 처음에는 제사장에게 가져가죠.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문둥병은 또 말하지만 병이라기보다는 부정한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제사장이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내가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내가 먼저 판단합니다. 뭐로? 이것이 세상의 질병인지 아니면 문둥병과 같이 영적인 병인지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 그것이 그냥 조금 낫다가 없어질 피부병 같으면 안 그렇겠지만, 아, 이거 아닌데 내가 꺼려지고 마음이 불편하고 자꾸 그러면 제사장을 찾아가는 거죠. 그거죠. 여러분, 이게 영적인 근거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판단이 섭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다면 판단도 못하죠. 이게 죄인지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합니다. 돼지가 왜 돼지입니까? 예? 깨끗이 씻겨놔봤자 다시 자기가 똥 싸고 막 그 더러운 데 가서 또 굴릅니다. 참 기가 막히죠. 예? 물로 깨끗이 씻어놓습니다. 저도 예전에 밑에 집에 돼지 봤어요. 아주 깨끗이 씻어놓습니다. 아예 하도 지저분하니까 바닥을 시멘트로 발랐어요. 청소하기 쉽게. 근데 거기다가 오줌 놓고 똥 싸고 막 그냥 그런데 거기 가서 굴릅니다. 그냥 얼마나 더럽습니까? 그래서 이 호스를 연결해가지고 막 물 뿌려서 씻어줍니다. 깨끗이. 그런데 그럼 뭐합니까? 좀 이따 보면 또 똥 싸고 오줌 싸고 거기 가서 또 굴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돼지에게는 위생의 개념이 없어요. 관념이 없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합니다. 예? 이게 죄인지 아닌지 그냥 내 정욕이 끌리는 대로 그냥 행동하는 거죠. 예? 내 욕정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예. 이번에 코로나가 지나고 또 뭐 원숭이 두창 같은 그런 이상한 또 병이 와가지고 좀 긴장을 했는데 한 66명인가가 발병이 됐대요. 한두 명이 시작하다가. 근데 그분들 다 찾아가 조사해 보니까 다 한 인터넷 어떤 앱 사이트를 통해서 만나서, 예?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한 동성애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다 발병이 된 거예요.
한 50명 이상이 그 사람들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왜 이 병은 어떤 그런 더러운 성 접촉을 통해서만 일어나는 병이래요. 참 그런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먼저 내가 판단해야죠. 이게 피부병인지 아니면 나병인지 자기가 먼저 생각을 하고 구분을 해서 제사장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옷에 곰팡이가 피었어요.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우리 양복도 클리닝하고 막 그래도 한 1년 있다가 이렇게 꺼내보면 하얗게 곰팡이가 피어 있어요. 그럼 그거 이제 햇볕에 말리든지 아니면은 막 닦아내죠. 예. 그걸 보고는 아, 이게 뭔가? 이 곰팡이가 뭐지? 하고 판단이 서서 제사장을 찾아가서 봅니다. 그럼 제사장이 어떻게 해요? 그것을 가져다가 일주일을 지켜봅니다. 그 색점을 살펴보죠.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자국이 여기 나오죠. 옷이나 가죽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으로 만든 것들, 그런 물건들에 생겼을 때 그렇게 생겨 있으면 그건 문둥병이다 판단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 태워버려야 합니다. 물론 한번 판단으로 그렇게 태우지는 않습니다. 지켜보죠. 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 제품들에 있는 것들을 지켜봅니다. 일주일 동안. 그래서 퍼졌다. 그러면 그거는 안 되죠. 다 태워버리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그 부분만 도려냅니다. 그리고 빨게 합니다. 예. 그렇게 해요. 빨아도 지지 않는다. 예. 또 색점이 변하지 않고 막 그랬다. 그러면 이건 부정해. 안 돼. 버려. 불살라 버렸습니다. 왜? 악성 나병이기 때문이다. 만약 빤 후에 보기에 옅어지거나 그랬으면 그 부분만 찢어서 버리면 됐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언제나 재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여전하다 그러면 태워버려야 된다. 빨아가지고 벗겨지고 없어졌다. 그러면 정하다. 하지만 언제든지 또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겠죠. 이것이 털옷이나 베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이나 가죽 제품들의 발병한 나병을 판단하는 규례다. 진단하는 규례다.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신기하죠? 옷에도 문둥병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옷이 또 그것을 식별할 수 있는 표시를 갖고 있다는 그게 참 기이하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만, 그렇다 그러니까 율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이 율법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 또 가죽 제품에 곰팡이가 생겼을 경우 특별히 살펴보았다는 거죠. 왜? 순종하는 마음으로. 중요합니다. 그 판단을 그리고 자기가 하지 않고 제사장을 찾아가서 맡겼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맡겼어요. 제사장이 야, 문둥병이야 태워 그러면 아무리 좋은 거라도 아무리 비싸다 해도 어떻게? 무조건 태워버렸습니다. 아니라고 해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정결하게 빨아야겠죠. 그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또 버려야 돼요. 태워버려야 돼요. 아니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참 이 마음, 제사장에게 맡기고 순종하는 마음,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었던 근거가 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옷에 생긴 문둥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왜 심각한지. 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이나 가죽 제품들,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즐겨 사용하는 거죠. 옷 안 입고 살 수 있습니까? 뭐 아담과 하와입니까? 에덴 동산이에요? 빨개 벗고 다니게? 잡혀가죠. 네. 요즘 같은 세상은 정말 잡혀가죠. 그렇다고 이불 안 덮고 잘 수 있습니까? 이불도 꼭 필요한 거죠. 그렇다고 신발 안 신고 다녀요? 가죽 제품 신어야죠. 써야 됩니다. 그러니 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 제품들, 이런 것들은 우리 삶 속에서 떼어버리려고 해도 떼어낼 수 없는 필수적인 것들. 그런데 그런 것들에 곰팡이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나병이 생길 수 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뭘까? 돌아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정말 심각한 이야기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는 것들에, 내가 즐겨하는 것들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하나님이 싫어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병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죽게 하고 내가 전염병의 근원이 되어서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가족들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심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고집스럽게 주장하는 것들이, 내가 좋다고 주장하는 어떤 옷의 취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맞습니다. 취향 같은 것들, 헤어스타일, 옷 스타일, 스타일리스트, 그런 것들이, 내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이 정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될 수 있고, 세상 풍속, 예? 마귀 사탄이 좋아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뭐 가죽 제품들, 요즘들 뭐 여성분들 가방 뭐 수백만 원씩 하지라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다 몇백만 원짜리더라고요. 놀랬죠. 예? 그런 것들이 나는 좋을지 모르지만, 나는 좋다고 고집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일 수 있고, 그로 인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병 아닙니까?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마침내 지옥불로 떨어지게 하는 것, 그게 나병이죠. 근데 그런 것들이 꼭 나병이라는 병균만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취향, 네? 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우상의 흔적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탄이 심어놓은 미혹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심각한 거죠. 생각해 봐야 합니다. 때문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제일 처음 하신 명령이 뭐냐? 출애굽기 33장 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제일 먼저 하신 말씀 뭐예요? 너희들 날 상대하려고 해? 내가 너희에게 찾아가길 원해? 그렇다면 전제 조건이 있어. 이거부터 해! 라고 하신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 몸에서 장신구를 떼어내라는 거예요. 예? 너희에게서 단장품을 제하라는 거예요. 단장품. 예? 단장품이 뭡니까? 단장품. 여기서 말한 단장품, 장신구, 히브리 언어 아디입니다. 이거는 뛰어난 장식품, 어떤 특별히 어떤 장식띠 같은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뿐이 아니죠. 그것만이 아닙니다. 귀걸이, 팔찌, 반지, 이것만이 아니고요. 화려한 옷 또는 어떤 짙은 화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람들이 럭셔리하다고 하는 것들, 럭셔리한 거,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왜? 이런 것들 대부분이, 특히 애굽에서 이런 것들은 대부분 우상을 섬기는 것이 사인이기 때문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달 모양의 귀걸이 하는 거, 아얄론 신을 섬기는 거, 둥그런 귀걸이를 한다. 태양신을 바알을 섬긴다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그렇게 밀고 다니고 자기가 섬기는 신의 스타일로 머리를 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또 옷 스타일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다 우상을 따른다는 상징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 나에게도 그 나병이 오는 거죠. 그게 나병이죠. 내 영을 물들고 악한 것들, 악한 영이 나에게 전염된다. 그게 나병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안 돼. 유일신 하나님 섬기는 너희는 이제 안 돼. 하나님 백성 되었으니까 이제는 너희 몸에서 장신구를 떼어내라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옷이나 천이나 이불이나 가죽 제품 등 생긴 문둥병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이 의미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성도들은 내 몸뿐만이 아니라, 내 몸만 정결케 하는 게 아니라 내 일상적인 생활도 돌아봐야 한다. 경건해야 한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즐겨 누리는 것들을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다시 한번 봐야 한다. 때문에 사도 바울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바울이 그랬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셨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저나 여러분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즐겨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또 돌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생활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돌아보게 하셔서 내가 좋아하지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라면 과감히 끊어버릴 수 있는, 그래서 내 몸에서 단장품을 제하라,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 말씀처럼 과감히 다 땅에 파묻어 버릴 수 있는, 그리고 과감히 뒤돌아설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경건함으로 오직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